허동윤 회장님의 신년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용은 신성한 동물로 힘과 권력, 행운 등을 의미합니다. 용꿈은 길몽이라 하여 태몽으로도 새 꿈으로도 다들 부러워하는 꿈입니다. 다들 새해 좋은 꿈 꾸셨는지요? 중국 황하의 용문은 물의 흐름이 강해 큰 물고기도 거슬러 오르기 어려운 협곡인데 물고기가 이 문을 넘으면 용이 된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용이 될 것인가, 물고기로 남을 것인가. 창립 오십 주년을 맞이하는 올해는 저희 상지가 오십 년 역사의 문을 넘어 다음 백 년을 도약하는 해이기도 합니다. 고금리, 고물가, 고환율 등 복합위기로 경제는 중장기 저성장의 늪에 빠질 수 있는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그동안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온 상지 오십 년의 힘이 다음 백 년을 향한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갑진년 청룡의 힘찬 기운으로 상지의 새로운 역사를 함께 만들어 갑시다. 상지 가족 모두의 건강과 평안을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우수부서 시상. 우수부서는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회사의 수주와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큰 부서를 선정하여 성과를 치하하고 모든 부서가 동반 성장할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하고자 상장과 부상을 드립니다. 올해는 다섯 개의 우수부서가 선정되었습니다. 우수부서 기술안전위원회 티에프팀. 위 팀은 평소 전 팀원들이 화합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특히 탁월한 업무 추진 및 실적으로 회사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 상지건축 대표이사 허동윤. 우수부서 인천주안 십구 구역 재개발 정비사업 감리단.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우수부서 창원전기연구원 건설사업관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우수부서 설계사업부문 설계 일 본부 삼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우수부서 상지서울 디자인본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삼 년도 모범 직원으로 선정된 임직원에 대한 표창장 수여식을 진행하겠습니다. 모범 직원은 팔 년 이상 장기 근속자 중 회사의 발전에 기여하신 분을 선정합니다. 올해의 모범 직원은 열 분이 선정되셨습니다. 모범 직원에게는 삼 박 오 일간 부부 또는 가족 일 인 동반으로 삼백만 원 상당의 해외여행이 부상으로 주어집니다. 표창장 설계사 부문 김관호. 귀하는 평소 근면 성실한 자세로 맡은 바 업무에 충실하고 타인의 모범이 되며 회사 발전에 많은 기여를 하였으므로 이천이십삼 년도 모범 직원으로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 상지건축 대표이사 허동윤. 표창장 설계사 부문 권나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설계사 부문 김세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씨엠 부문 이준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씨엠 부문 김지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씨엠 부문 김창현. 표창장 씨엠 부문 정민진. 표창장 씨엠 부문 주용훈. 표창장 씨엠 부문 한종덕. 표창장 부설연구소 강학귀. 다음은 상지 기술자료 공모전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상지 기술자료 공모전 씨엠 부문에서 수행하는 프로젝트에 적용한 사례 및 정보를 바탕으로 직원 상호 간의 업무 공유, 기술력 축적, 전문성 개발, 나아가 경쟁력 향상을 위해 실시한 기술자료 공모에 십육 편이 접수되어 최종 일곱 분이 선정되었습니다. 그중 최우수상에 대한 시상을 하겠습니다. 상지 기술자료 공모전 최우수상 박철수. 위 사람은 상지 기술자료 공모전에 다양한 경험에서 습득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독창성, 현장 적용 가능성 및 발표력 부분에서 우수한 역량을 발휘하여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 상지건축 대표이사 허동윤.
다음은 상지문예 공모전 시상이 있겠습니다. 상지문예 공모전은 문화예술을 사랑하는 상지인의 예술성, 감성 진작을 위해 실시한 제삼 회 상지문예 공모전 시, 소설, 수필, 사진, 그림 등 열 개 분야에서 백사십삼 명이 참여하여 총 백오십육 편의 작품이 접수되었습니다. 최종 심사를 통해 총 열여섯 명이 당선되었으며 그중 대상에 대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삼 회 상지문예 공모전 대상 설계사업 부문 정성우. 위 사람은 제삼 회 상지문예 공모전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 상지건축 대표이사 허동윤. 다음은 신규 직원 소개가 있겠습니다. 올해 각 부문 및 지역법인에 입사하여 상지 가족이 되신 임직원들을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씨엠기획본부 연중입사자 이웅근 사원입니다. 현장에 있다가 돌아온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저희 그 상무님 그리고 차장님 저를 너무 잘 가르쳐 주셔서 제가 잘 배우고 있습니다. 앞으로 빨리 배워서 팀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시계입니다. 언제나 뚝딱뚝딱 흘러가는 시계처럼 꾸준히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십 기 오소은입니다. 저는 배우려는 자세를 가진 신입사원이 되고 싶습니다. 신입사원이 되면 하나부터 열까지 배워야 할 것들이 많은데 주저하지 않고 배워서 잘 적응하고 싶습니다.
저는 상지건축에서 건축의 가능성을 무한히 확장하고 싶어 지원하게 되었고, 상지건축에서 사회의 첫걸음을 같이 함께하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어, 저는 건축이 어, 이제 누군가의 그 사용자의 삶과 가치관에 상당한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어, 저는 누군가의 삶을 어, 풍요로운 경험으로 채워주는 건축을 해나가고 싶습니다.
상지건축이 오십 주년을 맞이했다고 들었는데 정말 축하드리고 앞으로 나아가는 길에 큰 보탬이 되고 싶습니다. 상지건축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상지건축에 새로 입사하게 된 신입사원 박수빈입니다. 신입의 열정과 패기로 매사 노력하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비버입니다. 정확한 시간과 장소를 정해 통나무를 옮겨 집을 짓는 비버와 같이 계획적으로 꼼꼼하게 정리하여 집을 짓는 건축인이기 때문입니다.
모두와 함께 현재에 머무르지 않고 미래로 나아가며 항상 성장하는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회사 생활을 시작하면 선배님들을 도와 상지건축과 함께 성장하며 나아갈 수 있는 사람으로 상지건축에 이바지하고 싶습니다.
서로 의지하며 회사 생활을 공유할 수 있는 좋은 분위기를 함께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년 상지건축 시무식을 마치겠습니다. 본 행사가 끝나더라도 유튜브 채널에서 지난해 여러 활동에 대한 재미있는 에필로그 영상이 상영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상지건축 화이팅!